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무료 실시간 카톡방 참여 및 급등 종목 추천 등 여러분들의 관심 목록 클릭 후 신청 부탁드리고요. 편하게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불독입니다. 오늘 구월 십구일이고요. 오늘 말씀드릴 종목 타이코입니다. 현재 타이코는 십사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 저항선이었던 이천오백 원을 현재 돌파를 한 상황입니다. 자, 일단은 이천오백 원을 돌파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사천 원까지 추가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그런 코인이고요. 자, 하지만 여러분들이 중요하게 바라보셔야 되는 거래량과 입금량을 좀 보셔야 되는데요. 자, 관련돼서 타이코가 어떤 코인이고 어디까지 상승이 가능하고 대규모 상승 전에 한번 눌렸다가 갈 수가 있는 근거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타이코 같은 경우는요, 비탈릭 부테린이 레이어 투의 transaction 전송 수수료가 상당히 저렴해졌다라고 하면서 가스비 절감 숙제를 해결을 한 타이코가 대표적인 사례로 예를 들면서 엄청난 칭찬을 한 적이 있는데요. 자, 타이코 같은 경우는 현재 여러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지만 업비트의 거래량이 육십이 퍼센트가 나오고 있습니다. 빗썸까지 포함을 하면 육십칠 퍼센트 정도가 국내 거래소에서 거래 대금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이런 코인을 김치코인이라고 합니다. 자, 이런 김치코인은 한번 상승을 하게 되면 엄청난 상승 랠리가 나올 수가 있고요. 자, 예를 들어서 유에스링크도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지만 일부 조정을 받다가 엄청난 상승 랠리가 나왔던 부분이 있습니다. 자, 타이코 같은 경우도요, 상장한 지 그렇게 오래된 종목은 아닙니다. 업비트에 유월 달에 상장을 한 이후에 상장을 했을 때는 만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윗꼬리를 크게 달고서 내려온 상황이고요. 자, 지금은 박스권 안에서 움직임이 나오다가 장기 추세선을 살짝 돌파를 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좀 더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 단기 추세선과 장기 추세선을 현재 돌파를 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자, 하지만 이천오백 원 구간이 현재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업비트에 보시면 현재 입금량 급등이라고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자, 입금량 급등이라는 이야기는 다른 해외 거래소에서 업비트로 현재 입금을 하고 있는 입금량이 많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렇게 입금량이 많다라는 이야기는요, 현재 매도세가 늘어나고 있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한번 눌렸다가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천칠백사십사 원까지 상승을 했지만 추세선인 이천삼백 원까지 한 번 더 눌릴 수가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상승을 한다고 해서 급등할 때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하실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은 함부로 들어가시면 괜히 위험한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괜히 고점에서 추격 매수하시다가 물리시거나 나중에 조정 구간에서 털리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오히려 눌림목 구간이나 손익비가 좋은 자리가 분명하게 올 겁니다. 이런 자리가 오게 되면 안전한 구간에서 구간 구간별로 여러분들이 나눠서 대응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최근에는 이렇게 신규 상장 종목, 그리고 김치코인이거나 박스권 내에서 횡보 움직임이 나왔던 종목, 자, 이런 종목들이 순환매 펌핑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따지고 보면 타이코는 이제 추세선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상승의 초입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미리미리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이야기고요. 무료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신규 매수를 해야 되는지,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지, 나중에 매도 타이밍은 언제로 잡아야 되는지 하나하나 천천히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여러분들한테 무료 코인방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해드릴까 하는데요. 자, 투자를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이나 궁금한 사항들이 생기실 텐데요. 자, 관련돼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에 대해서 가장 빠른 뉴스들과 함께 시장 상황들까지 관점 공유를 라이브로 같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관련된 종목들이 현재 어떤 상황인지, 올라갈지 하락을 할지, 호재가 나왔는지 악재가 나왔는지, 신규 매수 타점이나 추가 매수 타점, 나중에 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거나 헷갈려 하시는 부분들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천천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꼭 본인이 들고 계시는 종목이 아니더라도 시장 상황에 따라서 급등 종목이나 단타 종목들, 펌핑이 나오는 종목들 타이밍이 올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미리미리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코인방에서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이 들고요. 자, 추가적으로 하락장에서도 여러분들이 추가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 헤지 방법도 같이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힘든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는 방법을 같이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추가적으로 프리세일 종목도 재단이랑 확인한 확실한 것만 골라서 삼백 퍼센트든 오백 퍼센트든 상승할 수 있는 프리세일 종목만 골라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이 만원, 오만원만 투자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로또와 같은 수익률을 얻으실 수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로또를 사신다는 개념으로 한 번씩 해보시면 좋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코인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상단에 제 전화번호가 있는데요. 공일공에 육오삼일 칠구공팔 위에 번호로요. 문자로 숫자 이 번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를 클릭하셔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매매 방법 및 궁금증을 적어서 보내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도 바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을 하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